흔히 하는 말로 야, 괴물 하나 나타났다. 신체적인 조건도 좋고 또 아직 어리고.
안녕하세요. 남녕고등학교 재학 중인 유도 국가대표 이현지입니다. 너무 빨리 달기도 했고 실감은 안 나 하셨지만 그래도 시합을 너무 잘했어서 다들 응원해 주시고 잘했다고 해주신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하면 금메달 뜰 줄 몰랐는데 그때 상대 선수가 컨디션이 안 좋은 건지 아니면 대진운이 좋았던 건지 모르겠는데 메이저 대회에서 그래도 1등 한 건 처음이어서 기뻤던 것 같아요.
새벽 5시 반에 일어나서 50분에 새벽 운동 시작하고 7시에 끝난 다음에 10시 15분에 오전 웨이트 하는데 12시까지 하고 오후에는 3시부터 5시까지 유도 훈련합니다. 야간은 몸 컨디션 보면서 조절해서 하고 있어요.
저는 틀어잡기 선수여서 허리 후리기하고 발목 받치기가 주특기이고 허리 후리기는 상대를 띄워서 맺히는 기술이에요.
아, 현지요? 너무 셉니다. <laughs> 고등학교 피지컬이 아니어가지고 진짜 실업팀 선수랑 하는 거랑 똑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.
저는 처음에 엄청 걱정하고 들어오면 막 엄청 뭐 시킬 것 같고 막 혼낼 것 같고 막 이래서 엄청 걱정을 했는데 이제 너무 어리다 보니까 너무 잘 챙겨주시고 훈련할 때 뭐 힘들거나 이러면 말해도 된다고 이렇게 말도 해주시고 편하게 더 해주셨던 것 같아요. 운전면허 따고 싶고요. 일단 가면 좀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요. 아직 그런 시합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번 연도는 그렇게 쉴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서 그냥 친구들이랑 가서 놀고 이제 맛있는 거 먹고 그럴 것 같습니다. ISTJ인데 <laughs> 친구들이랑 있으면 조금 시끄러운 편이에요. 저는 초등학교 5학년하고 6학년 때 두 번 출전했고요. 그리고 두 번 다 그때는 시합만 나가면 다 1등 했었어서 6학년 때 1등하고 장학생에 선발됐습니다.
그 나이대에 제일 잘하는 애들만 뽑히는 거기 때문에 그 장학생으로 선발됨으로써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 같아요. 네, 동생이 세계선수권 때 이제 들어와서 파트너 잠깐 해줬었어요. 일단 발이 빠르고 힘도 세고 어렸을 때는 이제 때려가면서 유도 막 집에서는 이제 싸우고 이러니까 <laughs> 그랬는데 지금은 남동생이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은 훨씬 센 것 같더라고요. 이제 질 것 같아서 이제 안 덤벼요. <laughs> 이거 뭐예요?
뭘 것 같아요?
응원 메시지?
현지 선수한테 사인 받으려고 하는, 나중에 큰 선수가 되었을 때 우리가 간직하려고.
저희 선물을 준비했어요.
오, 인형이네요. 웃음이 나서 못하겠어요. 오, 좋은 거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힘들었어요.
세계선수권 대회 끝난 지가 이제 얼마 되지 않았는데 뭐 물론 많이 지쳐 있지만 그래도 본인의 꿈과 목표를 위해서 정말 힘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
앞으로 이현지 선수가 어디까지 얼마나 더 발전할지 사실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. 현지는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충분히 세계적인 선수가 될 수 있으니까 지금처럼 좀 더 열심히 화이팅! 교보생명에서 교보컵 대회를 통해서 우리 어린 선수들에게 많은 지원을 하고 있고, 이 대회가 이미 벌써 한 40몇 년이 됐잖아요. 이 선수들이 교보생명컵을 우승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고, 앞으로도 우리 교보생명에서 더 많은 어린 선수들에게 꿈을 가질 수 있게 지속적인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교보생명 화이팅!
부상 당하지 않고 선수 생활 오래 했으면 좋겠고 더 열심히 해서 선수촌에서 같이 훈련했으면 좋겠어. 화이팅!
너무 기계적이지 않아요?
화이팅! 항상 열심히 하는 선수가 되고 싶고요. 아직 경험이 없지만 이제 시합 나가면서 경험을 더 쌓아서 후배들에게 이런 노하우와 기술과 이런 멘탈을 알려줄 수 있는 선배가 되고 싶습니다. 교보생명컵 꿈나무 체육대회 화이팅!